서울는 연합뉴스 김동현 기자는 국내 최대 쇼핑 관광 축제인 코리아세일페스타가 K-팝 스타들이 출동하는 전야제로 시작을 알린다. 산업부는 오는 27일 서울광장에서 K-팝 공연과 홍보 행사로 구성된 코리아세일페스타 전야제를 한다고 20일 밝혔다. 1부에서는 공식 홍보 영상을 상영하고 개그맨 이국주와 이상준이 출연하는 콩트로 행사 주요 판매 제품을 홍보한다. 2부에서는 K-팝 한류스타인 EXO, 레드벨벳, NCT 127, 슈퍼주니어 러우, FX, 루나가 출연한다. K-팝 공연은 무료이며 네이버 브이라이브, 유튜브로 생중계한다. 전야제에는 소비자가 구글 틸트 브러쉬 등 가상현실 VR 기기로 의류와 가방 등 패션 상품을 느끼고 구매할 수 있는 체험관을 운영한다. 증강현실 AR 기술을 활용해 종이 책자에 담을 수 없는 영상 콘텐츠로 행사 제품을 소개할 예정이다. bluekey@yna.co.kr 2018년 9월 20일 11시 송고.